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야, 뭐 차 대고 가까운 데가 최고 명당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이 자리에서 아, 내일 새벽까지 영 점 칠 방 낚시 한번 해볼 건데요. 와, 지금 조사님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분 들어와 계시네요. 오늘 조금 조용하게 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후, 덥다 더워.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자, 저는 지금 아, 영천에 위치한 소류지에 나와 있거든요. 아, 왔는데 조사님들 너무 많이 계시네요. 오늘 최대한 아, 조용히 지내다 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아, 대편성하면서 오프닝 멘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뭐 규모 해봤자 한 삼천 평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음, 아주 작은 저수지인데 최근에 아, 조황이 뭐 제법 괜찮았다고 합니다. 전 조금 늦게 들어오긴 했는데 어, 평일인데도 와, 조사님들 한 여섯 팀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어, 대편성하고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오는 곳이라서요. 음, 이곳에 대한 정보는 블루길이 서식하고 있다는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새벽까지 낚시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 여덟 대 정도만 편성하고 낚시를 한번 즐겨 볼게요. 딱 도착해서 드는 느낌은 지금 제 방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두 개의 작은 골짜기가 있는데 아, 조기가 일 번 자리 같아요. 아무리 봐도. 저 우측 골짜기랑 좌측 골짜기 상류가 좋아 보이는데요. 저는 지금, 어, 조사님들한테 좀 피해가 될 것 같아서 어, 제 방 기준 좌안에서 두 번째 자리, 그러니까 어, 중류쯤 되겠죠. <laughs> 이 자리에 이제 대편성 처음 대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어, 블루길이 성화가 굉장히 심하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옥수수 미끼를 사용해서 한번 낚시를 즐겨 보겠습니다. 아직 수심도 못 찍어 봤거든요. 이제 수심 찍고 바로 낚시 시작할게요. 자, 대편성 하면서 나오네. 오, 좋다. 야, 지금 대편성 중인데 한 마리 나옵니다. 월척은 되고요. 아니, 뜰채도 안 폈는데, 야, 이 걸림이 굉장히 약하게 되네.
자, 지난 떨어지겠는데 이거. 아, 다 붕어 좋습니다. 와, 붕어 진짜 깨끗하네요. 와, 사이즈 한 삼십삼, 사 정도 될 것 같고요. 와, 이거 뭐. 이야, 붕어 진짜 깨끗하고 예쁘죠. 자, 대편성 하고 있는데 정면에 이제 초강 그랜드 육 점 영 칸. 아, 수심은 아직 정확히 보진 않았는데요. 대차고 나가길래 챔질했던 요런 녀석 나왔습니다. 자, 오, 좋다. 아. 자, 해지기 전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와, 붕어 힘이 진짜 좋네요. 와, 힘 좋고 붕어 진짜 깨끗하고요. 최고의 낚시터입니다. 자, 이 녀석은 초강 그랜드 좌측 이 번대 사 점 팔 칸에서 나왔고요. 얘도 한 사이즈는 삼십, 한 사? 우와. 와, 붕어 진짜 이쁘다. 자, 삼십삼 점 오 나오네요. 우와, 요게 주종인 것 같습니다. 한 삼십일에서 한 삼십오 정도? 그런 녀석들이 나올 것 같네요. 우와, 힘을 엄청 쓰고 나왔어요, 이 녀석. 자, 월척 두 마리 나오더니 조용하네요. 자, 밤낚시 시작하기 전에 라이어 스피드 밑밥 듬뿍 뿌리겠습니다. 자, 저는, 어, 밤낚시 하게 되면 낚시 시작하면서 한 반봉 정도 뿌리고요. 그리고 한 자정쯤에 또 반봉 정도 뿌립니다. 오늘은 옥수수 미끼 사용할 거기 때문에요. 요 스피드 밑밥이랑 옥수수랑 섞어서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아, 가깝진 않 두 칸, 두, 두세 칸 건너 입질. 우와, 힘 좋다. 오, 우와. 야, 이거 밤에 입질 없이 조용하다가 지인이랑 통화하고 있는데 찌가 쭉 올라옵니다. 오, 좋다. 자, 얘는 초강 그랜드 어, 정면으로 오 점 육 칸 넣어뒀거든요. 아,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한 삼십, 삼십삼 정도?
자, 오. 야, 이곳 붕어들이 체형은 늘씬한데요. 채색이랑 비늘이 진짜 예쁩니다. 와, 딱 눈 정확하네요. 삼십삼. <laughs> 자, 이 녀석도 옥수수 먹고 나왔고요. 밤낚시 시작하고 너무 조용해가지고 야, 이거 낚시가 안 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예쁜 녀석 나왔습니다. 우와. 야, 붕어들이 지금 이제 움직이는 시간대 같고요. 현재 시각 아홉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 됐거든요. 야, 이 녀석은 가장 짧은데, 어, 삼 점 이 칸 에서 나왔는데요. 우측에 떼짱이 있어요. 그래서 야, 그 떼짱 밑으로 바로 파고들어 버리네요. 하마터면, 어, 놓칠 뻔했습니다. 와, 가장 우측에서 나와서 좌측으로 엄청 힘을 써서 당겨냈어요. 자, 멋진 월척입니다. 해도 턱걸이 좋습니다. 자, 현재 시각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어, 잡을 만큼 잡았기 때문에 푹 자고 일어나서 지금 한 마리 더 건져냈습니다. <laughs> 이제 입질이 오려나 봐요. 좀 집중해서 낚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이제 서서히, 어, 동이 터오고 있고요. 자, 작은 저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총 다섯 마리 붕어를 만났고요. 어, 그중 네 마리가 월척 붕어입니다. 저수지 전체적으로 조황이 좋지 못했던 것을 감안하면 음, 굉장히 만족스러운 조과고요. 붕어도 이쁘고 힘도 좋아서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좀 밤낚시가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아서요. 그 점이 조금 아쉽네요. 자, 이제 그만 한 대씩 한 대씩 접어 보겠습니다. 자, 정리는 모두 마쳤고요. 붕어 얼굴 한 번 더 보고 저도 돌아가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아, 아침장 못 보고 철수하는 낚시, 퇴근하고 와서 출근 전까지 하는 낚시, 영 점 칠 박 낚시라고 하는데요. 자, 이번 영 점 칠 박 낚시는 어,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와, 붕어 진짜 예쁘죠? 비늘이 너무 예쁩니다. 와, 좋다. 자, 깨끗하네.
자, 내심 허리급 한 마리 나와주기를 굉장히 바랬는데 그렇게는 안 됐고요. 그래도 이렇게 진짜 멋진, 와, 황금빛 월척 붕어들로 손맛보고 철수합니다. 붕어가 진짜 깨끗하고 예뻐요. 와, 자, 아, 좋다. 자, 이 녀석들 살던 곳으로 보내주고 저도 그만 철수하겠습니다. 아.